자, 십사 번 문제 한번 같이 가봅시다. 바로 들어갈게요. 가에서 아세트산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는 아레니우스 산이다. 뒤에 H 보이지? 따라서 수소를 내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레니우스 산인 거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나에서 엔에이치 쓰리. 나를 볼까요? 엔에이치 쓰리가 수소를 받고 있네. 여기서 수소를 받았네요. 엔에이치 쓰리가 엔에이치 포가 되고 있죠. 따라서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다. 이것도 맞는 말이겠죠. 아, 그 다음에 디귿. 다에서 엔에이, 오, 뭔지 모르겠어. 어쨌든 겁나 긴 새끼가 있어요. 근데 이 새끼는 어쨌든 중요한 건 요렇게 씨오에이치의 H하고 엔에이오에이치의 오에이치가 만나서 지금 중화 반응하는 거거든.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얜 산이야. 루이스고 뭐고 따질 필요도 없어. 얘는 일단 산이야. 따라서 무조건 뭐 한 말이 되는 거야? 틀린 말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아, 답은 누구하고 누가 되는 거니? 기역과 니은 요렇게 두 개만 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